좋아요, 나이스! 오케이. 흘려, 흘려. 에이. 잘라. Sorry. Good 패스! 마무리 한 번에 그냥 해! 형, 45.
준비하셔도 돼.
친다, 친다. 죽어, 죽어, 죽어.
아, 좋아.
올려, 올려. 나이스!
사람, 사람, 사람.
어디지?
그만, 그만.
나이스! 가지마, 가지마. 줘, 해, 해, 가운데! 들어가, 들어가! 나이스, 재우구! 뒤 한 명 넘겨. 재우! 톡! 톡! 까비, 까비. 해! 가야 돼! 아. 형 가. 내가 왼쪽 할게. 없어, 없어.
종호! Hey, hey! 나 안 돼, 나 안 돼. 바로 해야 돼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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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! 가, 가, 가!
나와 그냥.
아이고. 커버, 커버! 뻗지 마, 뻗지 마. Nice, 까비. 형, 형, 형! 혜영! Hey, hey! 전환해야 돼! 가운데, 가운데! 공, 공, 공! 괜찮으세요? 오케이, 오케이. 멘트, 멘트, 멘트. 내가 여기, 형, 내가 여기. 형 안쪽 잡아야 돼. Thank you, thank you.